우주야, 아, 우주야, 오늘부터 격리 해제야. 아빠랑 뭐, 손 모아봐. 어, 킥보드 꺼내줄게. 우주 킥보드 타자. 어, 탱크로리도 있네. 헉, 우주야, 우리밖에 없나봐. 우와! 와. <laughs> 우주야, 왜 이렇게 빨라? 그치, 잘한다. 손 잡아줘? 일로 와. 어, 또? 또 타? 어, 천천히, 천천히, 우주야.
뭐야?
어, 강이랑 벚꽃 있어.
아빠는 뭐야?
저기 드럼통? 우주야, 바닥에 벚꽃들 뿌려져 있다, 그치? 어, 우주야, 개나리다. 노란색 꽃, 개나리. 우주.
아유가 아유에 갖고 와서.
아빠가 알로에도 갖고 왔고, 배도라지 좀 먹자. 여기, 우주가 들고 먹어. 아, 그 이뻐. 아.
뭐야?
우주, 요게 돌아가. 발로 이렇게 해봐, 발로. 오, 아빠 잡아야겠다. 아빠 손 잡아. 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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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삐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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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꾸. <laughs> 내려와.
뭐야?
이건, 이건 아빠도 잘 모르겠다. 오잉? 거기서 점프해봐.
어제.
저, 너무 높아? 아빠 잡아줄게. 둘, 셋, 점프!
이걸 해본다고? 이거 잠깐 내려놓고 아빠랑 해보자. 이쪽으로 달려봐. 우와! 우와! 다시. 또. 높아, 높아. 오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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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. 일로, 일로 내려와 보자, 우주야. 아. 뭐야, 그게? 이게 뭐 하는 거야, 김우주야? 우주, 조심히 내려와야 돼, 조심히 내려와야 돼. 아빠.
아빠도
그치? 아, 그쪽으로?
음, 단호박
어, 할 수 있어.
있어.
우주 할 수 있어. 우와! 이쪽으로 내려갈 수 있어? 천천히 가보자, 천천히. 우와! 할 수 있어. 천천히. 그치. 발에 힘주고. 아빠 손 도와줘. 천천히. 그치. 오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그치. 엄청 잘했어. 우자, 그건 안 되겠다. 우자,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아. 우지, 아빠 안녕.
어,